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장흥입니다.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장흥군을 비롯한 전남 일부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장흥군은 시설 복구와 주민 생활 안정에 차질이 없도록 복구비 가운데 지방비 부담분의 일부를 국고에서 추가 지원하게 됩니다. 주택 피해와 농어업 등 주 생계수단의 피해를 입은 주민에겐 재난지원금과 함께 전기요금 감면 등 각종 공공요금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장흥군은 지난 7월 5일부터 6일까지 내린 집중호우로 주택 피해 50동을 비롯해 도로 14곳, 소하천 25곳, 지방하천 12곳, 하수도 3곳 등 장흥군 전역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장흥군이 지난 5일부터 6일까지 내린 집중호우로 축사 침수 피해를 입은 축산농가의 신속한 복구를 위해 깔집 지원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관산읍, 대덕읍, 회진면은 축사 면적의 30% 이상이 침수돼 가축질병과 전염병 발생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장흥군과 장흥축협은 축사 침수가 신고된 한우 사육 340농가를 대상으로 한두당 깔집 100kg씩 100두 내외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장흥군은 장흥 바이오식품 산업단지에서 전라남도 2030 천연물 산업발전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전남도는 선포식에서 비교우위 천연자원과 산업화 기반을 바탕으로 거버넌스와 연구개발, 표준화, 생산가공 인프라, 기업 지원에 총 9,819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25종의 히트 상품을 개발하고 매출 50억 원 이상의 앵커 기업 100개사를 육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천연물 연구, 생산, 인증 인프라를 확대하기 위해 장흥의 천연물 소재 상용화 실증시설을 구축 중입니다. 장흥군과 한국환경공단 광주전남 제주환경본부가 아이스팩 회수, 재사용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장흥군은 코로나19로 냉장, 냉동식품 배송이 폭증해 아이스팩이 심각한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떠오르고 있어 생활쓰레기 분리배출 거점 수거대와 연계해 아이스팩 수거함도 지속적으로 늘려가 친환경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장흥군은 한우 육종 농가 육성과 고품질 축산물을 생산하기 위해 전남축산연구소의 기술 지원을 받아 엘리트 카우를 대상으로 난자 채취와 수정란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수정란 생산 첫 번째 농가는 한우를 40년 동안 사육하며 우량한 유전 능력을 가진 암소에 대해 인증하는 엘리트 카우 사두를 사육하고 있는 회진면 김경호 씨 농가로 최근 난자 채취를 시작했습니다.
채취한 난자는 유전능력 최상위인 보증시 수소 정액으로 실험실 내에서 수정란을 생산하게 되며 생산된 수정란은 엘리트 카우 보유농가에 이식해 우량 혈통 송아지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포메카, 포시티 군민 행복시대를 선도하고 있는 정남진 장흥군이 민선 7기가 출범한 지 3주년을 맞았습니다. 특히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장흥군의 경제 발전을 이끌 공모사업 3천억을 달성하며 최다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포메카 장흥은 스포츠, 물림의향, 안전, 친환경을 필두로 군민 행복시대를 이끌겠다는 민선 7기 장흥군의 야심찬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선 열악한 재정 상태를 극복하고 지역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반드시 국, 도비 확보가 관건인데요. 이 때문에 공모사업 대응에 행정력을 집중한 결과 지난 6월 말 기준 총 173건, 3,045억 원이라는 역대 최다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이 가운데 주목할 공모사업은 역대 최대 금액인 428억 원을 확보한 농촌협약 사업과 함께 안양면 수물리 어촌뉴딜 304업 89억 원, 약용작물산업화 지원센터 건립 등 활기찬 농촌 조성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이 선정됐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체육인재개발원 유치는 연인원 6만 5천 명이 찾아올 걸로 예상돼 연간 52억 원의 지역경제 효과가 기대되는데요. 이와 연계해 메인 스타디움, 보조 경기장, 부대시설 등을 갖춘 정남진 장흥 종합스포츠타운을 2023년까지 조성한다면 스포츠 메카를 향한 발판이 마련됩니다. 또 코로나 시대에 대응한 재난지원금 지급과 공공일자리 사업 확대, 영세상인, 소상공인 경영 안정지원 등 인코로나 비상행정 추진에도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편백숲 우드랜드 인근에는 연간 10만여 명의 방문이 예상되는 소방안전체험관을 조성하고요. 민간 사업자가 전액 투자해 추진하는 대단위 체류형 복합 관광단지가 들어설 계획입니다. 그간 중단됐던 로하스타운 300세대 조성 사업도 2025년까지 안양면 일원에서 조성됩니다. 이와 더불어 탐진강 수자원을 활용해 수열 에너지를 도입하여 온실가스 감축과 미세먼지를 절감하는 수열 그린도시 조성 사업도 하반기에 본격 추진될 계획입니다. 이처럼 포메카, 포시티의 두 가지 축이 균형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온 장흥군. 앞으로도 국민의 삶 행복시대를 앞당기기 위해 119개의 구체적인 전략이 잘 실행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살필 계획입니다.
장흥시대 6개월을 맞은 전남 소방본부가 육상재난 안전 컨트롤타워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전남 소방본부는 올 상반기 화재, 구조, 구급활동과 함께 감염병 위기대응 지원본부를 운영해 확진, 의심 환자 등 6,500여 명을 이송했고 119 재난심리지원단을 운영해 격리자와 도민 등 220명의 심리상담을 지원했습니다. 또 취약계층의 생활 불편 요소를 찾아 해결하는 119 생활안전순찰대를 장흥과 강진에 시범 운영한 결과 좋은 반응을 얻어 8월부터 22개 모든 시군으로 확대됩니다. 특히 장흥 이전을 통해 도내 모든 권역이 1시간대 대응이 가능해졌고 소방본부 119 특수구조단 창단과 현장 지휘단을 신설해 재난 현장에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장흥군은 살아본께 장흥이 최고여라를 발간했습니다. 장흥에 살면서 겪는 행복한 이야기를 담은 수기집은 결혼, 다자녀, 다세대 가정의 다양한 삶의 이야기, 청년 성공 창업, 일자리, 귀농, 귀촌 정착 사례를 주제로 지난 4월 공모전을 진행해 대상 등 입상작품 20편을 모아 책으로 냈습니다. 수기집은 읍면 민원실과 전입 희망자들에게 배부돼 장흥군 인구 늘리기를 위한 홍보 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장흥군은 지역 내 8개 농축협과 함께 신생아 출생으로 우리 아이 첫 통장 개설 시 축하금을 지원합니다. 출생 축하금은 올해 7월 이후 출생했으며 농축협 조합원 자녀의 이름으로 통장을 개설 시 장흥군이 축하금 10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 지역 조합별 세부 지원 기준에 따라 일반인까지 지급 대상을 확대하고 금액도 증액해 나가는 등 출생 친화적 사회 분위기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장흥을 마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